네, 안녕하세요. 오재현 티비의 오재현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어, 황당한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해서 한번 영상을 켰습니다. 다름이 아니라 제가 어, 제주공항 근처에 게스트하우스를 운영하고 있거든요. 근데 제가 사실은 어, 눈이 시각장애인이거든요. 앞이 잘 안 보입니다. 올해 검사를 이제 그 받았는데 장애 일 급이 나왔어요. 시각장애인으로요. 그래서 제가 어, 게스트하우스를 운영하고 있는데 운영하는 거를 어, 정리하려고 제가 이제 광고를 뭐 붙이고 다녀서 저희 집에 이제 사람들이 왔다 갔어요. 근데 저희 집 규모는 어, 지금 광고를 낸 거는 방이 네 개고 거실이 있고 주방이 있고 베란다가 양쪽으로 있고 한 육십 평 정도 돼요. 그리고 어, 주차장도 넓어요. 그리고 어, 제주공항이랑 걸어서 십 분 거리에 있고요. 여기가 이제 보증금 천만 원이랑 어, 그리고 일 년 연세, 제주도는 일 년 연세를 이제 천만 원 내거든요. 이번에 천만 원이에요. 일 년 연세가. 그리고 권리금을 아, 팔백만 원이라고 해놨어요. 권리금에는 뭐 냉장고도 주고 사물함도 주고 뭐 이렇게 여러 침대도 에어컨 뭐 이렇게 집기류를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장사가 잘 되게끔 노하우를 전수를 해줘요. 제가 지금까지 아, 제주도에서 영업했던 거를 어, 노하우 전수를 해줘요. 그러면은 천, 어, 천만 원은 나중에 돌려가는 거고, 어, 천만 원은 일 년 연세고, 그리고 팔백만 원은 이제 집기류랑 어, 노하우 전수인데, 그러면은, 어, 또 여기 주인이, 어, 되게 고맙게도 여기 그 도배를 싹 다 해준다고 했어요. 그렇게 했는데, 이제 사람들이 보러 왔는데, 어처구니가 없는 게, 팔백만 원을 권리금을 왜 받냐. 그냥 여기 있는 시설 공짜로 다 주고, 어? 자기한테 넘기면 자기가 인수해서 열심히 하겠다. 단 조건이 각서를 쓰래. 무슨 각서를 쓸까요? 그랬더니 만약에, 어, 여기 제가 그랬거든요. 한 달에 오백에서 육백만 원 벌 수 있다고 얘기를 해놨어요. 그랬더니 그러면 한 달에 오백만 원, 육백만 원을 못 벌면, 장사해서 장사가 안 돼서 육백만 원을 못 벌면은 나한테, 자기한테, 응? 오백만 원을 준다는 각서를 쓰라는 거야. 그게 말이 돼. 예? 그러니까 여기 보증금이 천만 원이에요. 그리고 일 년 연세가 천만 원이야. 예?
그럼 너는 팔백만 원을 받고 나가야 될 사람이야. 그러면은 내가 왜 그 사람이 어? 가만히 뻐적, 뻐젓이 놀고 앉아있는데 돈 못 벌고 가, 돈이나 장사하는 게 그렇잖아요. 돈을 벌라고 인터넷도 올리고 사람들 오면은 픽업도 해주고 청소도 깨끗하게 하고 이불 빨래도 해야 되고 등등등 여러 가지 열심히 해야지 돈을 벌리는데 가만히 앉아서 오백만 원, 육백만 원이 벌리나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뭐냐면은 나한테 답답한 게 와서 어? 오백만 원, 육백만 원을 못 벌면은 나보러 그 대한 책임을 지라는 거야. 천만 원, 천만 원, 이천만 원 고작 주면서 나한텐 주는 건 아무것도 없으면서 그게 말이 됩니까? 진짜 혈압 올라가는 거야. 그랬거든. 내가 여기 집 보러 오는 사람들한테 내가 그랬어요. 노하우 가르쳐 주겠다. 여기 된다. 나는 눈이 안 보여서 하고 싶어도 더 못한다. 내가 어? 하루 열대 명 올 수 있도록 노하우 가르쳐주고 방법 인터넷만 조금 하시라. 난 인터넷을 잘 못하거든. 사실은 눈이 안 보이니까. 그렇게 그렇게 설명을 해도 이해를 못해. 진짜 답답하더라고. 야, 요즘에 사실 어? 천팔백만 원, 천만 원은 돌려가는 거니까 빼고 천팔백만 원, 아니 천만, 천, 천만 원도 일 년 월세니까 한 달치 월세로 치면 팔십이만 원 정도 돼요. 팔십이만 원에다가 팔백만 원. 그러면은 구백만 원도 안 돼. 에? 그 돈으로 장사할 수 있, 있나요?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거든. 호떡 장사? 포장마차? 할래도 천만 원 이상이 돈이 들어가요. 근데 게스트하우스 사장이 된다는 사람들이 와가지고 하는 얘기가 어? 와가지고 오백만 원, 천만 원도 없는 사람들이 와가지고 거지 같은 사람들이 와가지고 나한테 뭐 어? 벽지가 뭐 어쩌니 저쩌니, 아, 벽지 도배해 줄게요. 뭐 색깔이 침대 색깔이 자기는 하얀 거를 원하는데 우리 집은 노란 거가 있으면 뭐 이상한 개소리나, 와, 우라통 터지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그랬거든요. 돈 벌 수 있게 해주겠다. 내가 못하는 거. 어? 나 눈이 안 보여서 영업을 못하지만은 당신들은 눈이 잘 보이니까 한 달에 매출 오백, 육백, 천만 원 이상 벌 수 있다. 집은 물론 어, 수용 인원이 열네 명이에요. 열네 명인데 그러면 열, 일 인당 이만 원씩 열네 명이면 이십팔만 원이야. 그죠? 그래서 다 뺀다 그러시고 어, 열 명이라고 쳐. 어? 그러면 이만 원씩, 어, 그, 이만 원씩 이십만 원이에요. 이십만 원씩 곱하기 삼십 하면 육백이야. 어, 육백에서 뭐, 어, 열 명이 또 안 왔다고 쳐. 그래도 한 달에 삼사백은 벌 수 있지. 아무리 안 와도 삼사백은 벌어. 어? 미친, 가만히 앉아 있어도, 어? 예약은 예약 전화가 오니까, 예? 네이버로, 제주도는 네이버로 예약을 오거든요. 뭐 야놀자도 있고 쿠팡도 있고 뭐 많아요, 예약 제도가. 그런 걸 다 노하우를 가르쳐 준대도 그 칠백오십만 원 갖고 발발발발발 떨어요. 예? 그런 사람들은 장사하면 안 돼. 지금 제주도에 빌딩들이 자꾸만 지어지고 뭐 호텔도 지어지고, 어저께 뉴스 보니까 뭐 동물 파크랜드도 뭐 허가를 냈다고 어쩌고 저쩌고 그런, 그럼 그런 사람들이 왜 허가를 받고 왜 건물을 왜 져? 장사가 안 되는데 또라이야 걔네들은? 왜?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이해하면 되는데 얘네들은 돈 천만 원도 없는 사람들이 벌벌벌 떼면서, 저 여기 돈 들어갈 때 거의 팔, 구천만 원 들어갔어요. 왜? 사업을 어느 정도 사업을 하려면 숙박업이라도 조그맣게라도 하려고 그러면은 기본 자산이 아무리 없어도 오, 육천 원 있어야 돼. 근데 칠백오십만 원 갖고 할 수 있는 게 뭐 있어요? 아무것도 없어. 막 우라통 터지는 거야, 막. 와, 그냥 와가지고 뭐, 어? 내가 그랬거든. 오는 손님들한테, 여기 집 보러 오는 사람들한테 제가 눈이 안 보입니다. 잘 안 보여서 청소를 못했습니다. 이해해 주십시오. 본인이 열심히 청소하시고 도배 깨끗하게 하고 인테리어 좀 바꾸시면은 장사가 잘 될 겁니다. 가면서 뭐라 그런지 알아요? 이렇게 지저분하게 청소하는데 누가 어, 오냐고. 여기 손님 오면 자기 손에 장을 지지겠대. 예? 내가 얘기했거든요. 저 지금 눈이 안 보이는 시각장애인 일 급이고, 여기 지금은 우리 게스트하우스에 손님들이 예약 전화가 많이 와도 손님을 못 받고 있다. 눈이 안 보이니까 오시면 지저분하다고 뭐라 그러니까 내가 손님을 안 받고 있는데 나한테 왜 이렇게 청소를 안 해놨냐. 응? 어떤 사람은 뭐라는지 알아요? 화, 우리 정, 여기 들어오는 입구에 화분이 있는데, 야, 청소도 이렇게 안 해놓은 사람이 화분을 어떻게 길래? 그런 막 나한테 와가지고 막 지랄하는 거야. 내가 뭐, 내가 안 보여서 장사를 못해서 임대를 내놨다는데 왜 이렇게 청소를, 하, 말이 안 통해요. 말이 안 통해. 그러니까 와, 진짜 내가, 내가 정말 이렇게까지 내가 어, 몇 달 동안 내가 버스 정류장에 이거, 이거 붙여가면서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이럴 정도로면은 난 안 하고 싶어. 그냥, 아, 여기 있는 거 다 팔아버리고 그냥 그 팔백만 원, 칠백만 원 없어도 되거든요. 아, 정말 나는 이렇게 답답한 사람들, 어? 어떤, 또 어떤 사람은 또 자기가 여행사 한다고 와가지고, 여행사랑, 여행사랑 또 우리 집이랑 또 달라요. 우리 집은 어떤 손님들이 오냐면요, 제주도 도민들도 많이 와요. 서귀포에서 우리 집에 와서 잠자고 아침 비행기 타러 가는 사람들, 그리고 제주도에 출장 온 사람들, 뭐 물론 여행 온 사람도 있고, 이렇게 여러 층의 그 사람들이 숙박을 하거든요. 근데 관광, 이 여행사 같은 데가는 보통 단체 관광이잖아요. 우리는 단체로 안 와요. 다 혼자 손님들이 많어. 그러니까 그런 것도 이해 못하고 또, 어? 그런 사람도 와가지고 뭐, 어, 손님이 제주도 오지, 않- 제주도 왜 손님이 안 와요? 하루에 몇천 명씩 와요. 아무리 안 온다 그래도, 어? 오늘 어저께 뉴스 보니까 만 구천 명씩 온대. 일일. 예? 제주도에. 그럼 그런 사람들이, 그러면은 여러분들도 답답한 게 뭐냐면 게스트하우스를 만약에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어, 여기 제주도 공항 근처에 게스트하우스를 가보시고, 또 중요한 거는 여기 용담에 찜질방이 있어. 찜질방도 가봐요. 가서 사람들이 오나 안 오나, 이렇게 제주도에 사람이 없다고 하는데 사람들이 오나 안 오나 확인하세요. 예? 그런 사람들이 혼자 온 사람들이 호텔 가가지고 어, 사, 오만 원씩 주고 자요? 안 잔다고. 찜질방 가서 자고, 찜질방 갈 바에는 게스트하우스에서 조식도 주니까 게스트하우스 와가지고 잔다고. 그런 걸 잘 따지면서 칠백오십만 원 갖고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냐고. 아무것도 없어. 야, 답답합니다. 답답해. 이렇게 떠들어봐야 소용이 없고, 정말 제 말을 믿고 오는 사람들은 돈을 벌 수 있어. 제가 그 사람들은 돈을 벌게 해줄 거야. 왜? 제 노하우를 전수시켜서. 왜? 우리 집을 나한테 어, 인수한 사람이 장사가 잘 돼서 어, 나중에 어, 사장님 고마워요. 장사가 잘 되네. 정말 전 믿지도 않았는데 장사가 잘 되네요. 어, 사장님 저랑 식사 한번 해요. 그런 얘기를 듣고 싶지. 장사가 안 되고 아 씨발 족발 뭐 어떻게 찾아가면서 칠백오십만 원 날렸니, 그런 얘기 듣고 싶지 않다고 나도. 아, 여러분들, 아, 오늘 하도 열불이 나가지고 내가 유튜브를 켜놓고 지금 <laughs> 수다를 떨었어요. 막 혈압이 올라갈 지경이야 지금. 정말 정말 죄송합니다. 아, 진짜 힘듭니다. 힘들어. 지금까지 아, 너무 열받아가지고 그냥 수다를 떨었는데 정말 정말 죄송합니다. 지금까지 오재현 TV 오재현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는 거 잊지 않으셨죠? 네, 안녕. <laughs> 여러분들에게 조금 이렇게 막 하소연을 하니까 그나마 조금 이렇게 울분이 좀 가시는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끌게요. 어떻게 끄나?